더가족 서대문교회 2020 소중한 한 사람이 시작되었어요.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첫 번째, 소중한 한 사람 작정.
먼저 교회에서 보내온 온라인 작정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작정서가 뜹니다. 각 항목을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에 제출을 클릭하시면 끝!
참 쉽죠? 두 번째, 내가 한다 챌린지에 참여. 담임 목사님, 내가 한다 챌린지 설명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더가족 서대문교회 장봉생 목사입니다. 지금 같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은 전파되어야 하고 생명구원의 역사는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. 우리 교회도 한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서 가까이 있는 가족에서부터 또 지인에 이르기까지 그 생명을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로 함께 천국까지 이르게 하는 일에 온 교회가 같이 일을 하고자 2020 소중한 한 사람 캠페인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40일 동안 10월 18일 디데이 이르기까지 특별히 우리가 더 가족이라는 이 수어 릴레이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. 제가 해보겠습니다. 우리는 더 가족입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우리는 더 가족입니다. 앞으로 우리 교우들이 예배 시간과 또 개인적인 만남에서도 많이 하게 될 이 수어를 릴레이로 두 분에게 전달을 하면 인증을 통해서 1,000원씩 기부를 하게 되고 교회도 1,000원, 이것이 모아져서 북한의 고아원과 혹은 아프리카의 고아원에 전액 기부될 것입니다. 우리 성도들께서 이번 기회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길목에서 붙여주시고 만나게 하신 소중한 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. 내가 소중한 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소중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.
나도 소중한 그 한 사람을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 천국까지 걸어가도록 하는 일에 우리 같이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수어 릴레이를 두 분에게 전달하려고 하는데, 한 분은 우리 교회 당의 서기이신 임창희 장로님, 또 한 분은 시무권사의 회장이신 박용미 권사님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. 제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우리는 더 가족입니다. 감사합니다.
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기도.
작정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준비해야겠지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40일 온 새벽 기도.
마지막 초청하기. 아, 두근두근.
드디어 그동안 품고 기도했던 소중한 한 사람을 초청하는데요. 초청은 10월 첫 주부터 시작됩니다. 이번에는 교회로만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으로, 그리고 약속한 장소에서 소중한 사람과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.
먼저 교회로 초청할 때 온라인 예배로 가정이나 약속한 장소에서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요.
와! 교회가 아닌 곳에서도 더가족 서대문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할 수 있네요. 지금이 내 소중한 사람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기회! 40일 동안 시작된 2020 소중한 한 사람! 우리 모두 힘차게
달려가요!